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단연 어, 최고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 꼽으라 하면 어, 누구일까요? 어, 열왕기상에 나오는 선지자 중에 바로 엘리야죠. 예, 엘리야가 열왕기상에는 엘리야가 중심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열왕기 하로 넘어가면 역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단연 가장 위대한 선지자를 꼽으라면 누가 나게, 누가 되겠습니까? 예, 엘리사겠죠. 예, 엘리야의 후계자인 제자인 엘리사가 바로 어, 열왕기 하의 이제 중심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엘리야는 이 땅에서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셨는데 엘리야를 마지막까지 따라다니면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그 놀랍고도 신비로운 그 기적의 현장을 가까이서 제일 가장 가까이서 목격한 사람이 바로 엘리사였습니다. 엘리사가 하늘로 올라가기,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직전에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 자기 제자인 계속 쫓아오는 자기 제자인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엘리사야, 내가 떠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마지막으로 내가 너한테 뭘 해주면 좋겠느냐. 마치 이렇게 마지막 유언처럼 이제 엘리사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부탁한 것이 있죠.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한번 성경 읽어볼까요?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 장 구 절의 말씀. 자, 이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자, 뭐, 뭘 구해요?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말하죠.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나한테서는 당신의 갑절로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글자 그대로만 보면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더 뛰어난 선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엘리사의, 엘리야가 행한 성령의 역사보다 갑절은 더 많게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해달라는 거죠. 뭐 어렵게 풀어서 설명, 막 길게 설명했지만 요점은 뭐예요? 간단하게 줄이면 내 능력이 당신의 능력보다 두 배는 더 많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어, 나는 당신보다 더 뛰어난 선지자가 되고 싶습니다. 나는 당신의 능력보다도 훨씬 더 큰 능력으로 역사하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어, 스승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그대로 보면 엘리야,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굉장히 좀 무례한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엘리야는 세상을 떠나기 직전이거든요. 그게 사실 우리가 언제 주일 예배 때도 말씀을, 이 본문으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지만, 살아서 생명을 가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세상을 떠나는 거니까 죽음과 같은 거예요. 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이에요. 어, 그 마지막 순간에 스-, 제자가 스승한테 이렇게 요구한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어, 엘리사의 욕심이 너무 지나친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스승인 엘리야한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글자 그대로가 아니라 문맥을 따져보면 구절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그런 두 배나 더, 어, 강력한 능력, 성령의 능력, 그걸 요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엘리야, 엘리사가 요구한 갑절은 엘리야의 능력에 비교한 갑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스라엘에는 자녀들에게 예, 이제 아버지가 죽게 되면 유산을 남겨주잖아요. 그 유산을 남겨줄 때 특별한 법이 있어요. 재산 상속법. 이게 뭐냐 하면 형제들이 많이 있지만 반드시 맏이, 장남에게는, 장자에게는 다른 형제들에게 주었던 유산의 두 배의 몫을 주는 거예요. 두 배의 몫을. 이게 유대인의 재산 상속법입니다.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지켜왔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한 아버지에게 아들 셋이 있어요. 삼형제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이제 유산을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유산을 나눠줄 때 그러면 세 명이, 아들이 세 명이니까 아버지 재산을 삼분의 일씩 나눠갖고 똑같이 균등하게 나눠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나눠줍니까? 둘째와 셋째에게는 아버지의 재산의 이십오 퍼센트를 주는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그럼 몇 프로가 남아요? 예, 오십 퍼센트 남죠. 그럼 오십 퍼센트를 다 누구한테 줘요? 예, 장남한테 주는 거예요. 큰아들한테, 맏이한테. 그러니까 다른 형제가 받은 거에 어떻게 된 거예요? 두 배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두 몫을, 두 배 갑절의 몫을 주는 게 바로 유대인의 재산 상속법이라는 거죠. 어. 엘리야에게는 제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좋게 수백 명은 되죠. 어, 당시에는 선지 학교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지자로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배운, 마치 신학교 같은 거예요. 지금은 신학교에서 목사님들 키워내죠. 그런 것처럼 이때는 학교가 있어서 엘리야가 돌아다니면서 가르치고 그래서 선지자들을 키워내는 학교들이 있었는데 그게 길갈에도 있고 베델에도 있고 여리고에도 있고 요단, 요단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군데에 있어서 그 각 학교에 적어도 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수백 명의 제자가 있었던 거예요. 엘리야에게는.
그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이제 엘리야가 세상을 떠나죠. 세상을 떠나면 이제 그 자리에 빈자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제자들 중에 누구라도 하나가 엘리야가 감당했던 하나님의 선지자의 직분과 사명을 도맡아서 물려받아서 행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을 물려받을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유산대로 본다면 장자가 그렇게 물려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육신의 장자를 찾지 않잖아요. 근데 제자들 중에 누가 장자냐? 이거를 분별하자는 거죠. 그 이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요구한 것이 바로 그건 겁니다. 엘리, 엘리사가 갑절을 요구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그걸 뭐 두 배, 당신보다 내가 더 뛰어난 선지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욕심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당신의 장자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내가 당신의 장자가 돼서 어, 당신이 가졌던 하나님의 선지자의 그 직분과 사명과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도맡아서 이제 하겠습니다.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며 세상을 떠날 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엘리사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뭐라고 불러요? 십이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하고서 막 통곡을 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하늘로 막 올라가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세상과 이별하잖아요. 이제 다시는 스승인 엘리야를 볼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는 엘리야를 바라보면서 소리치는 거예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뭡니까? 이제 엘리사가 엘리야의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그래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 하고 아버지 엘리야를 아버지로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엘리사는 엘리야의 장자가 돼서 엘리야의 직분과 사명과 그리고 능력까지 고스란히 이어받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서 완전히 보이지 않게 되자 엘리사는 자신이 입고 있던 옷을 두 개로 찢었어요. 찢어버리죠. 그 왜 찢겠습니까? 왜 찢었을까요? 왜 자신이 입던 옷을 찢었을까요? 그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떨어뜨렸던 엘리사의 겉옷을 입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면서 겉옷을 떨어뜨렸습니다. 그것을 엘리사가 줍는 거죠. 우리가 앞에 보면 민수기에 가보면 이제 아론이 광야 생활을 다 끝내고 이제 사십 년이 지나서 생명을 다 할 때가 됐어요.
가나안을 가까이 가면서 가나안 가까이 가면서 이제 아론이 죽게 되죠. 아론이 죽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 너는 아들 엘리아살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라. 호르산에 올라가라. 올라가서 네가 입던 옷을 그에게 입혀주고 너는 거기서 죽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대로 아론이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가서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아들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아들이 입고 내려오는 거예요. 이건 무엇을 상징하는 겁니까? 그렇게 아론이 입고 있던 옷, 그 대제사장의 옷을 아들에게 입혀줌으로 인해서 아론의 직분과 그 대제사장의 직분과 권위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아들에게로 넘어가는 거예요. 아들이 이어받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엘리야의 겉옷, 그 겉옷을 엘리사가 주었다. 그것을 입기 위해서 자신이 입던 옷은 찢어버렸다. 이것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직분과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로서의 권위와 능력을 이제 엘리야에서 어떻게 누구에게로? 엘리사에게로 넘어갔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가 자신의 옷을 찢고 엘리야가 입고 있던 겉옷을 주었다는 것은 엘리사가 엘리야의 그 선지자 직분을 엘리사가 이어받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걸 또 증명해주는 말씀이 십사 절에 있어요. 자, 십사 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 십사 절 보면 이제 엘리사가 기적을 행하는데 이것을 좀 더 잘 이해하려면 앞으로 또 넘어가서 팔 절 말씀을 봐야 돼. 자, 팔 절 말씀도 볼까요? 팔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아멘. 자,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거예요. 근데 요단강을 건널 때 배 타고 건너느냐? 그렇지 않아요. 헤엄쳐서 건너느냐? 그렇지 않아요. 엘리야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입던 겉옷을 벗어서 둘둘 말아서 그것을 가지고 물을 이리 치고 저리 친다. 그러니까 물이 어떻게 됐어요? 갈라지는 거예요. 강물이 둘로 갈라지는 거예요. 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바다를 갈라지게 하는 것처럼. 어, 그래서 요단 강물이 반으로 갈라지면서 어, 그 마른 땅 위로 엘리야와 엘리사가 걸어서 요단강을 건넜다는 거예요.
그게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엘리야의 그 요단강을 가르는 그 뭐 역사를 누구도 똑같이 하는 겁니까?
엘리사.
그렇죠. 엘리사가 하는 거예요. 엘리사가 했던 거예요. 엘리사도 똑같이 엘리야의 겉옷을 둘둘 말아서 이리 치고 저리 치니까 엘리야가 했던 것과 같이 요단강물이 갈라지고, 그리고 이전처럼 그 강물을 걸어서 건너게 된 거예요. 엘리야가 했던 것과 같이 엘리사가 그걸 똑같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자신의 옷을 찢고 엘리야의 겉옷을 주었다는 것은 이렇게 엘리야의 선지자 직분을 이어받았다는 뜻이고, 이건 단순히 직분만 이어받은 것이 아니라 엘리야가 가진 권위와 능력까지 이어받았다는 것. 그래서 엘리야가 했던 모든 사역들을 엘리사가 똑같이 감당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단지 엘리야와 엘리사에게만 국한되는 말씀이 아니죠. 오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들을 알려줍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육신의 옷을 벗고 무엇을 입으라 그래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라 그래요. 한 번만 그러지 않고 여러 군데 새 옷을, 새 사람을 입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거예요. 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육체를 따르고 욕심을 따르고 시기를 따르는, 정욕을 따르는, 그래서 죄짓게 하는 그 육신의 옷은 다 벗어버리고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어떻게 해요? 오직 그리스도의 의와 진리와 사랑을 따르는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죠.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란 죄의 종되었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리스도로 반드시 옷을 입어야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는 건 무엇을 얘기합니까? 무슨 뜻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을 닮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의로운 모습과 선한 모습과 그 사랑과 겸손과 온유와 진실한 모습, 정직한 모습, 어, 그런 성품들을 닮아가는 거죠. 그것을 내가 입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살아갈 때는 인간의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그리스도처럼 행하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영적으로 무슨 옷을 입고 계십니까? 아직도 누더기 같은 옛사람의 옷을 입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옷을 엘리사처럼 다 찢어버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다 찢어버려야 돼요. 미련 갖지 마세요. 아까워하지 마세요. 어, 내가 다 마음 품고 있던 것들, 세상에 두고 있는 가치들, 이것들은 다 어떻게 해요? 엘리사처럼 찢어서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벗어버려야 새 옷을 입을 수 있죠. 이것을 입고 입은 채, 입고 있는 채 새 옷을 입으면 되겠습니까? 더러운 옷을 입고 아무리 새 옷을 입어봐야 그 사람은 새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정말 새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입고 있던 옷을 벗어야지요. 그리고 새 옷을 입는 겁니다. 그래야 새 옷의 역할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육체를 따르고 욕심을 따르는 그 옛사람의 옷을 반드시 벗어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미련 갖지 마시고 아까워하지 마시고 다 찢어버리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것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우리도 그리스도와 같은 능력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엘리사가 엘리사의 겉옷을 잡은 것만으로도 어떻게 해요? 엘리야와 똑같은 능력을 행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로 산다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산다는 뜻이죠. 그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산다는 건 또 구체적으로 뭡니까? 그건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된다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마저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의 능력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이라는 것이 마치 뭐 병자를 살려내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귀신을 쫓아 이런 능력만 있지 않아요. 진짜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은 뭐냐? 바로 겸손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자신을 못 박는 그 죄인들을 향해서도 마지막까지도 사랑과 용서를 베푸시는 그 능력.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면 바로 이 능력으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그리스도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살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능력이에요. 내가 내 옷을 입고 있으면, 여전히 내 욕심의 옷을 입고 있으면 아무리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해도 사라지질 않아요. 어. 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살고 싶어요 아무리 말을 해도 내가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는 내 뜻대로 살게 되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벗어버려야 돼요. 내 육신의 옷을 벗어버리고 세상의 가치를 따르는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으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게 되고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순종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정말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을 때 죄에 물들어 있던 옛사람의 옷을 다 찢어버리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어서 그리스도의 성품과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내가 드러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 그 능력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엘리사가 자신의 옷을 찢고 엘리야의 옷을 입어서 엘리야의 직분을 이어받고 엘리야의 능력으로 산 것처럼 우리도 죄의 옷을 벗고 오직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또 오월 십구일에 있을 항존직 선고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또 한 가지, 하정훈 권사님 오월 팔일에 수술을 하게 되는데 우리 하정훈 권사님을 위해서도 이 시간 주님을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